안녕하십니까, 구통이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1월 4일 목요일, 지금은 아침 7시인데 이제 홍게가 방금 들어왔습니다. 홍게가 이렇게 들어와서 1차로 이제 입을 따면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. 일일이 한 마리씩 입을 다 따줘야 홍게가 짠물을 뱉고 깨끗한 상태로 찜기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일일이 한 마리 한 마리씩 다 입을 땁니다. 하루에 저희가 보통 한 15,000, 2만 마리 정도 따고, 그 다음 이제 물에서 해감을 시킵니다. 해감을 시켜야 홍게가 몸에 있는 이제 모든 불순물과 짠물을 다 뱉어내거든요. 그 다음에 2차로 이제 한 마리 한 마리씩 다 씻습니다. 보통 다른 업체들은 한 마리씩 다 안 씻는데 저희는 한 마리 한 마리씩 다 씻습니다. 1차 선별, 2차 선별, 그래서 이제 홍게를 씻어서 이제 3차 다이로 갑니다. 이쪽으로 가면은 저희 이제 숙련된 팀장님들이 선별을 다 합니다. 정품, 비품, 그 다음에 3차로 이제 홍게를 식혀야 됩니다. 식혀서 포장을 해야 선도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그래서 3차로 선별해서 또 이제 마지막 포장 다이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선별한 홍게를 포장하고 있습니다. 저희 작업장이 작업장 평수만 100평이고 뭐 부지하고 엄청 크거든요. 보통 구룡포에서는 이만큼 큰 작업장을 가진 홍게 작업장은 없습니다. 같은 자리에서 각각 해주십니다. 혹시 뭐 지금 구독자분이나 손님들께서 이제 홍게를 사러 오시면은 제가 이를 바로바로 맛도 보여드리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정품인데 제가 아침 대용으로 한 마씩 먹습니다. 비밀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홍게를 열심히 쪄서 고객의 식탁으로 바로 갈 수 있도록 화이팅! 자, 지금은 1월 4일 아침 7시입니다. 열심히 아침부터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정 팀장님 잘하네. 야, 이거는 뭐지요?
소소치.
장 터지네, 아니 장 터져. 맛은 있습니까?
맛있네.
이렇게 일일이 한 마리씩 선별을 다 합니다.
정품, 비품. 오늘은 저희 주력 상품인 연지홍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많은 수산물을 소개해 드릴 거지만 연지홍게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상 구룡포 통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